이 아빠가 5년 동안 일했다니까요. 그리고 평생 놀았어요.
아이고.
바람이 중간중간이 아니야. 20, 30년을 폈으니까 계속.
아이고.
그래서 난 조론을 왜 하는지 알겠어. 그래서 난 조론을 왜 하는지 알겠어.
어머.
어머, 조론? 갑자기?
좀 전문가 선생님들 통해서 조언도 받으시고
잘 지내셨으면 좋겠다.
서로 마주 보시는 거예요. 시작.
제가 표현력이 약해요. 어떤 데는 막 인사하고 싶어도 안 하게 되고.
아빠, 아빠. 엄마를 보고.
지금 아버님 은근히 어머니 소외시키고 계세요. 어머니 소외시키고 계세요.
한 번만 마지막이라 생각하시고.
그럼 내가 여태까지 행동을 제대로 못한 거를 오늘 이 시간부터 내가 고쳐. 바꿔. 내가 바꾼다.
큰 용기 내신 거다.
가식으로 들리고 돼요. 가식으로 들리고 돼요.
하루아침에 안 바뀌죠.
나랑 의논한 게 요만큼도 없어. 당신 물건 살 적에도 그렇고. 그걸 날 무시하는 거지. 뭐 때문에 데리고 살아? 식모 데리고 살지.
와, 죽겠더라고요, 진짜.